압구정티비입니다. 어, 지금 압구정 전체에서 신고가가 속출하고 있는데요. 예, 근데 아직 조합 설립이 안 된 이 재건축 일 구역 미성 아파트도 어, 신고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 일단 거래된 내용을 말씀드리면 미성 이 차 삼십이 평 이십팔 동 십 층이 오십억에 거래가 됐고요. 또 미성 이 차 오십육 평 이십육 동 십 층이 칠십칠억에 거래가 됐습니다. 이 삼십이 평 같은 경우에 작년 초에 급매로 이십억대 중반으로도 거래가 됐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일 년이 좀 넘었죠. 일 년 한 삼 개월 만에 거의 두 배가 오른 거예요. 아, 대단하죠. 예. 이제부터는 이 한양 이십 평형을 제외하고는 오십억 이하로 이 압구정을 진입하기는 어렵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현재 일 구역 미성아파트는 이 미성 일 차에서 단독 재건축을 진행하기 위해서 항소심을 진행 중에 있어요. 예, 그 이제 칠월에 그 항소심 판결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항소심 판결 결과에 맞춰서 일, 이 차 통합 주민총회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일 구역 미성아파트에 만약에 이제 조합 설립이 될 경우에 현재 지금 미성아파트가 타구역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. 예, 이 부분이 조합 설립과 동시에 해소가 되면서 어, 약 십억 이상의 조합 설립 프리미엄을 한 번에 적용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저희 이 태평양 부동산 사무실이 미성 상가 안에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미성 아파트에 대한 정보는 저희가 제일 잘 알고 있고요. 네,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압구정티비였습니다.